안녕하세요. 준서현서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케이블카 크리스탈에 타고
그렇지. 와, 멋있다.
바닥 현서 바닥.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바닥 뒤져봐. 현서.
바다 안 보여.
바닥 찍어보여.
여기 아니 바닥, 바다가 아니라 바닥.
어이구.
보인다, 보여, 바다.
아, 저쪽 대교하고 이거하고 틀리구나.
우리 차 보인다.
그렇지. 이 대교는 무슨
우리 차. 바다가 보이네요.
이거 대교가 아닌가 본데 이렇게 돌아서 나오는 것이.
우리 차 저기 보인다, 저기.
일단은 바다로 이렇게 연결이 된 거니까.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옛날 그전에 크리스탈이랑 옛날
멋있다. 멋있다.
아니, 에어컨.
그전에 탔던 거랑 더 다릅니다.
야, 이거 더 높이 올라가면 무섭겠다, 야, 바다.
그러니까 그렇게 다 뒤집어 써가지고 누가 하는 건지도 몰라.
올라갑니다.
야, 네 옆에 신발 좀 바꿔 신고 오지.
좁아 좁아 당신 찍어줄게.
발 찍으려고 했더니.
저쪽으로 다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갑니다.
저기 하늘로.
저기 버스도 보여.
남편 비켜봐봐.
내려갑니다.
바다 왔을 때 발 찍어야겠다. 발 찍으면 이렇게 발 찍으면.
맨 마지막에 제일 무서운 거 같아,
이리 와, 이리 와.
그치?
내리막길.
응.
반짝반짝 저희 발입니다.
이야, 이것 좀 봐. 어마어마하다.
우와.
이야.
보고 우와, 아빠.
멋있다.
음.
근데 여기 왜 새들이 한 명도 없어?
4, 3. 바닥이 비둘기도 없고.
그전에 철보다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
여기서 자?
자니까
봐봐요. 다 유리예요.
이쪽으로 이리 와봐.
곰도 자.
짜잔.
오, 야, 무섭다.
곰도 잔다.
저 안 무서운데요? 저기 이렇게 저 정글 같은 데에서 저기 어두운 곳.
아니, 더 올라가서 이게.
여기 시가지 좀 찍어봐.
곰이 여기서 짱 아니야?
저기 여보. 딱 찍어야 돼.
곰이 이 숲에서 짱 아니야?
저기가
그래서 아빠랑 김치 봐.
우와.
하나, 아빠 봐.
여기는 목포입니다.
하나, 여기 봐, 현서.
여보, 여보.
하나, 둘, 셋.
당신 이쪽으로 앉아.
저희가 오늘 목포에 놀러 왔어요.
아, 다시 가는데 현서 하나, 셋. 하나, 아빠랑 사이, 아빠랑 하트.
저 뒤에 도시 보입니까?
하나, 하나, 아빠랑 하트
바다밖에 안 보이나?
저게 바로 목포입니다.
하나, 둘. 아빠 하트 하래.
자,
와,
하나, 둘, 셋.
바다로.
내려갑니다.
야, 조금 이쪽으로 더 와.
저기 산 같은 게 보이네요.
이런 데 살마 곰 살아
오케이.
오,
곰.
둘이만 그렇게 찍어니까 그렇다잉.
곰 점프했어.
응.
곰 점프 높아?
오,
응.
너무 밑으로.
완전 장난 아니야.
상상을 하고 있어, 주한서.
밑에 근데 안 보이는데 바다가 남편?
그래.
발바닥 밑으로
별로야.
찍지 말고
여기
아직 바다, 저기 보인다.
올라가서 구경하면서 찍.
꽤
이거나 봐, 여보.
한참 가야 돼.
멀어.
이런 자연이나 봐.
좀 머네요. 한참 가라.
한참 가야 바닥이 바다.
이게 옛날 우리가 봤던 그 유달산 그 바위구나.
자, 내려갑니다.
우!
아빠, 이게 뭐야?
바위산.
여기 한 번에 곰이 이렇게 점프하나?
아니, 이따 밤 되면은 여기 조명 켜져서.
더 멋있겠다 밤 되면.
진짜 여기 밤에는 멋있겠다.
오, 저기 봐봐, 준서.
한서야, 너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니?
저기 봐봐 멀리.
저기 바다가 보입니다. 아무 생각하니?
준서 저쪽 봐봐.
야,
저쪽.
도시가 대박 많군요.
오, 이쪽 이렇게 돌려서 찍어봐 저기.
아무 생각하기 싫어.
저쪽. 저쪽도.
도시.
응.
너무
일어나서 보여야지. 일어나서.
봐봐.
일어나서. 응.
어이, 도시가 참 많습니다.
와. 위로 올려.
어이, 여기 문 열리면 도시가 참 많습니다.
도시 도시.
아빠 도시. 아빠 여기 나는 무슨 말인지 나 안 <laughs> 도시인가 집인가
집들이 많지.
아빠, 저기 집 한 곳 있어.
모르겠어.
아빠 뒤에 봐봐. 집 하나
하나는
이야.
있어.
동서 남북 아닌가.
근데 엄청 넓어.
너무 멋있다.
집 엄청 많다.
이야.
저 집이 제일 위험할 것 같은데 저 검은색 집인지.
지금 집은 100은 넘은 거 같습니다.
곰 나타나 그럼?
이 절이야?
목포시가 이 분당 시마도 정 택도 없네.
우와.
여기 봐봐. 이 절이야?
바다
아니야?
엄마 여기 밑에 집
크리스탈.
개인집인 것 같은데,
있어.
개인 집이야?
저기 한
엄마 여기 집 있어.
야, 대단하다.
집 있어.
이런 데가.
저쪽은 절 같고.
그러면 이게 개인 소유 재산이잖아.
여기 집 있어요.
그리고 아니잖아.
집.
뭐 이거 관리소인가?
뭐지?
아, 개인 같은데?
그 전이랑 비교가 안 되네요.
너무 멋있다.
이야.
일단 여기서 서주나 보다. 여기 가서 구경하라고.
어디 가서?
아빠,
그거 아니야?
아, 아니요.
여기서 멈추면 우리 차 못 넘는 거잖아.
저 걸어서 올라가는 사람들.
중간중간
천난
우리는 바다 건너가서 이제 한번 내리라고 그런 거고.
나.
집이 많습니다.
멋지다.
조금 있으면 바다가 보일 겁니다.
뭐, 형아, 나 뭔 생각하고 있을까?
이야, 저긴 어디야 그러면?
아까는 곰이 케이블카를 부시는 생각을 하고
저기가?
어?
있고, 아까는 공이 산에서 떨어지는 생각.
거기 아니야?
야, 이제 보인다.
바다가
이야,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보입니다.
그럼 지금은?
비켜봐.
내려간다.
그럼 지금은 뭔 생각을 하고 있을까?
와.
이야,
다 왔어. 여기서 내려야 돼.
여기서 내리는가 보다.
와.
아니다.
현서 이거 봐.
저 가잖아.
어디?
왜 이렇게
저쪽으로.
출발합니다.
우와, 저기가 끝내. 저기, 저쪽 봐봐.
저기 바다 건너간다.
야, 저 바다 건너갈 때 찍어야지, 준서야.
바다 건너가?
우리 이거 갈아타나?
아니.
이렇게 내려가나?
내릴 사람은 내리고.
아.
여기서 구경하고 또 타는 거 아니야?
내리나 본데?
아니야, 내릴 사람은 내리라니까.
그래?
그냥 가, 그냥.
갈 사람은 가고?
또 타자.
야.
또 타면 안 돼?
여기 한 분만 더 앉아주세요. 아이들 안쪽으로 앉으세요. 아이들 안쪽으로. 여기 한 분, 애기 한 명 다 맞춰야 돼요.
여기 여기.
엉덩이 앉아.
아이 나오면 안 되고 다칠 때까지 위험해요.
네.
그대로 앉아 계세요.
네. 네. 안녕.
거기 니네 들어가 그렇게 있어봐.
올 때
안녕. 완전 풍경이 좋아.
야, 니네 김치 해봐, 김치.
출발하겠.
자, 김치.
김치.
저기 가죠. 저기 내려갈 때.
현서야, 여기 카메라 봐.
할머니는 또 못 타?
드디어 바다로 갑니다.
0, 3, 4, 5,
금액 대비 설악산 거보다 이게 꽤 낫네.
바다.
야, 이제 발이 볼만하다. 바다.
어?
야, 김치, 이제 지금 김치.
3만 원 아니야?
얼마나 얼마.
지금 김치.
시원해. 완전 시원해.
김치. 여기 보세요. 다시 한번.
완전 시원해.
김치.
맞아.
완전 예뻐. 사랑해 하트 해줘봐.
어?
하트.
니네들 엄청 예쁘다잉? 몇 살 몇 살이에요?
1학년, 2학년.
오.
이해해야지.
1학년, 2학년. 2학년, 2학년인 오빠, 형아가 엄청 말도 세련되게 하고, 응?
학교를 못 갔어, 1학년인데.
아주 멋지다, 야.
왜요?
어머, 어머.
하지마, 하지마.
장난치지 마요.
응.
간다.
저기 바다 건널 때.
여보, 여보, 저 바다 좀 봐봐. 저리 차가 저렇게 한 바퀴 도나 봐.
음.
야, 저거로 우리가 꼭 차 한번 가보자.
준서 저기 바다 건널 때 발밑에 찍는 거야.
알아요.
엄마 밑에 봐봐, 완전.
오, 밑에 봐봐.
옛날 거랑 비교가 안 되네.
다 보인다.
옛날 거랑 비교가 안 돼.
아빠, 나무에 몽기둥기야.
이거 사진으로 찍어서는 가늠이 안 와,
옛날보다 비교가 안 되네.
나무에
아, 그럼, 그럼.
이거.
피톤치드 있어.
할 것도 없어, 할 것도 없어.
아빠,
우와.
옛날보다 비교가 안 됩니다.
엄마 나무에 피톤치드 있지.
야, 너 어느 집에 뭐가 있는지 다 보인다.
그러네.
적나라하게 드러난다, 야.
저기 집에는 강아지 집도 있네요. 맞네.
아, 멋있다.
나주면 안 타? 난 뭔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한번 타볼만 하다, 잉?
여기 도시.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야.
아니, 여기 집
아니, 저
엄마 저기 뒤에 봐봐.
맞네, 집.
엄청 신기한 거 많아.
해상 도로를 저렇게 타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지?
뒤에 봐봐.
그러니까.
아니 여기
우와. 우와.
화산 같은 게 많아.
뒤에도 멋있어, 뒤에도.
가자. 좀 있으면 바다로 갑니다.
저기 요트다요. 요트.
여기
좀 있으면 바다로 갑니다.
여기 잘 봐, 군부대 있나? 거기 가야 돼, 아빠들이.
저기 목포?
아, 거기에 헬리콥터가 있어.
저 바다 좀 봐.
아빠 여기 와요 내일?
어.
동영상으로 찍어야 된다, 바다를.
아빠 좋겠다.
아빠 헬리콥터가 들어왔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영상.
헬리콥터 조종해?
봐봐.
아빠가 학교에서 태워줄게 한번.
아, 그만해, 그만.
응.
봐봐.
진짜?
학교에다 갖다 놓고.
나 내일 아빠 회사 가면 안 돼?
아빠 내일 학교 회사 안 가는데?
<laughs> 회사 가서 헬리콥터 타고 다시 여기로 오라고?
응.
드디어 발밑으로 옵니다.
헬리콥터보단 차가 더 빠르지.
아이씨, 아이씨.
아이, 춤을 추면 어떡해.
여기 와서는 이게 속도가 많이 늦네.
응, 그렇지. 이 고도가 굉장히 높은 거 아니야?
뭐야.
높지?
높고 내리고 이래서 이렇게
우와.
음.
생겼으니까. 야,
현사 이렇게 차려 타고 서봐. 이렇게 차려 타고 서봐. 안녕 목포. 아니 저기 유리창에 안녕 목포 써있어.
물살, 물살 빠른 거 봐, 준서야.
좀 있으면 바다로 갑니다.
음.
먼저 찍을
학교도 입학식도 못했어?
<laughs> 못했지.
했어.
입학식도 못했구나.
학교 구경만 했지 그지.
야, 그거 하나 추억거리인데,
갑니다.
여기 어디야?
그런 추억을 다 잊어버리고 살게 생겼어.
야, 발 모아 얘들아, 발 모아, 발 찍자.
바다가 보인.
여보, 여보, 이것 좀 봐.
발 모아, 빨리 발 모아.
음.
우리 남편도 발 모아, 발 모아, 발 찍자. 이쪽으로 와, 현서도 이리 와. 발 한번 찍자. 더 오면 가까이 오면.
바로 왜 찍어?
아, 기다려봐.
그래서 와, 멋있는 거야? 이렇게 찍으면?
아,
여보 이쪽만 봐봐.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좀, 어.
아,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
이야, 한 수 배웠다잉? 어휴,
바다가 왜 초록색으로 보이죠?
저기 대박. 배 유람선인가 저거.
아빠 배 물 깊어?
응.
그렇죠?
깊지 당연히.
배가 다니니까 깊으겠지?
응.
이야.
야,
근데 여기 막 그림자들이 왜 있지?
야, 녹조가 뜨는가
케이블카.
현서 안 무서워?
보다.
야, 저기 고기 있다, 고기, 고기.
안 무서워. 배입니다.
어머,
와.
걷고 있어.
똥도 있고, 어우.
똥 왜 있어?
여기 저 모르겠어.
저기
오물이지 더러운 거.
갈색 보인다. 왜 초록색으로 보이고 왜 지금
응?
여기가 잠깐이다, 잠깐.
깊으니까 초록색으로.
아, 아빠 저기는, 아빠
뒤에서 저걸 한번 찍어줘봤어. 뒤로.
아, 뒤로.
응.
저기는 파란데 여기는 초록.
어디가?
일로 다 내려와 버렸는데.
여기가 쓰레기가 많아?
좌우에로 한번 잡아줘.
응?
우와.
어디?
현서 비켜. 엄마 발만.
슝.
여수랑 탄 거랑 비교가 안 돼.
신기하다.
여수에서 그냥
여기 앉아도 돼?
여수보단 길지 얘가.
앉아도 돼?
앉아, 앉아.
여기 앉을래.
아니 의자에 똑바로 앉아.
저 저기
지지해. 이렇게 이렇게. 어.
인증샷.
음.
완전 신기해.
뭘 완전 신기해.
인증샷.
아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를 어떻게 가?
바다 건너서
줘봐요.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아빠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쭉 들어오면서 다시 어떻게 여기로 돌아올 수 있어?
다시 내려서 줄 서야지 또.
어떻게 갈 수 있어?
저기 내려가면 우리 서 있는 데 있어. 줄 서는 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가? 어떻게 그렇게 똑같냐고 저게.
이게 여기 고하도 여기서도 이걸 타고 이리 올라가잖아.
똑같이 지었으니까.
그럼 다시 내려오는 거야.
케이블카
내가 그 얘기한 거야. 근데 당신 몰랐어.
여기 올라면은 배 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저 도로로 이렇게 와가지고.
저걸 타고 내려가구나.
응.
걷고 있어.
멋있잖아. 내가 그래서 그거
이거 한 다음에 바로 카트 타러 가야지.
뭐 그렇게 와서 여기서 타고 갔다 오나고 똑같지 뭘.
그러긴 하죠.
이거 탄 다음에 바로 카트 타.
저기 터널 있죠. 불 있네.
저기 노란색, 저기 노란색 보여.
근데 못 내려가게 하잖아.
저기 보이지?
어디? 응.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다음 김차 할머니
저게 뭐야? 낡은 배.
목표, 목표.
엄마 봐봐. 여기 봐야지.
목표.
짠.
엄마 봐봐. 다리 이렇게 해봐.
아, 완전 편해.
해봐. 멋지게 해봐.
응?
그렇지.
의자에 앉아 있어.
어. 짠. 짠.
왜?
그 당신 바지가 나와.
짠.
당신은 뭐 다리 까는 건 안 나온 줄 알아?
일어나 현서야. <laughs> 현서야 자리 잡았어?
응.
자리 잡았어.
응? 현서야 안 무서워?
어, 저기 분홍색 선물 있다 해서요.
어?
어디?
저기 아래.
무섭다고 멀미난다더니 너무 좋아하네.
분홍색 선물.
여기 진짜 선물
안 보여.
여기 있잖아, 분홍색.
있네요. 선물이다, 선물.
여기 있잖아, 로봇박스.
아, 그러네?
어.
뭐지?
저거 나한테 선물 주려고 핑크색 박스가 있는 건가?
여기 아래 여기.
근데 아무것도 안 들었다. 빈 박스야. 네가 가다 뭐 하나 넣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현서야, 현서 이쪽으로 와. 현서 빨리. 이쪽으로 빨리.
로봇박스.
다른 친구들 가져가게.
<laughs> 우와, 여기 예쁘다 꽃.
다른 친구들한테 막 던져야지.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산책을 한번 하시네.
여기 사람들
야, 여기 진짜 이 사람들 봐.
사람 진짜 많네.
이런 거 찍어야지. 이런 게 리얼이야.
사람들 너무 많아.
산책길이라는 알지.
비 안 오는데 누가 우산했어.
양산이겠지.
우리는
양산이 저기까지 간대.
내려서 바로 타고 가서 카페를 타야 돼.
같은. 근데 차가 너무 더워.
근데 또 가면은 에어컨 틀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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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여러분들 그럼 오늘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조심해.
그럼 안녕.